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고기압권 내에서 대기가 안정되고 기온이 내려가면서 야간 복사냉각에 의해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과 내일 서해상을 중심으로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